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선명한 1.85인치 대화면과 통화 기능으로 더욱 편리해진 와피크 스마트워치 P5S. GPS와 블루투스 연결은 물론 놀라운 가격 할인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블루투스 통화와 GPS를 지원하는 스마트워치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85인치 대화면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48% 할인된 가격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갤럭시 핏2 스칼렛 스마트밴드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요. 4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 스타일리시한 27.8mm 디자인의 P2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삼성 갤럭시 핏3 SM-R390 실버를 만나보세요. 4cm 화면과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89,000원으로 핏과 건강을 챙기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으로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삼성 갤럭시 핏3 R390 실버 스마트워치. 관세 포함 94,020원으로 만나보세요. 활동량 측정과 알림 기능으로.